존경하는 이희호 여사님, 그리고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 역사적인 육일오 남북 정상회담이 열린 지 어느덧 십구 주년을 맞았습니다. 저는 늘 이런 꿈을 꿉니다. 기차를 타고 서울역에서 평양, 신의주, 베이징, 시안을 거쳐 파리까지 기차 여행을 하는 그런 꿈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이면 누구나 생각해도 생각만 해도 피가 끓는 꿈인데 그 꿈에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김대중 대통령께서 길을 터주셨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길을 닦아주셨기에 우리는 그 길로 나아가 미래를 맞이해야 하는데 점점 더 뒷걸음질을 치고 있습니다. 현재 남북관계는 불투명하고 남북 교류협력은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든 상황입니다. 올해 일, 이월 북한의 제사 차 핵실험과 장거리 미사일 발사, 이에 따른 개성공단 전면 중단 조치 등 끝없이 후퇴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오이사 조치는 육 년째 계속되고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의 결실인 개성공단이 중단된 지가 벌써 백 일을 훌쩍 넘겼습니다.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아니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십육 년 전 남북 두 정상은 분단 반세기 만에 직접 만나 손을 맞잡았습니다. 평화협력에 대한 의지를 확인했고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는 중대한 선언을 이루었습니다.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을 계기로 남북한은 활발한 사회문화 교류를 펼쳤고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등 다양한 경제협력을 이뤄냈습니다. 물론 북한의 태도에 따라 변화하는 안보 상황에 대해서는 국제사회와 함께 공조해서 단호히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평화를 위한 대화와 교류는 결코 중단되어서는 안 됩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미래를 위한 민족적, 시대적 소명이기 때문입니다. 경색된 남북관계와 예측할 수 없는 북한 정세는 서울 시민의 삶과도 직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을 한 구절 한 구절 다시금 되새겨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십육 년 전 공동선언을 할 때 그 당시의 마음으로 돌아가 봅니다. 제일 항, 남과 북은 통일 문제를 그 주인인 우리 민족끼리 서로 힘을 합쳐 자주적으로 해결해 나가기로 한다. 제사 항, 경제협력을 통해서 민족 경제를 균형적으로 발전시키고 사회, 문화, 체육, 보건, 환경 등 제반 분야의 협력과 교류를 활성화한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멈출 수 없습니다. 한 발 한 발 더 나아가야 합니다. 화해와 협력이라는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의 정신을 되새기고 다시 나아가야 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내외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두 환영합니다. 아, 저는 총장으로 취임한 지 이제 꼭 사 개월째 되는 연세대학교 십팔 대 총장 김용학입니다. 개인적으로, 어, 남북정상회담 십육 주년을 기념하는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을 정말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리는 건강할 때 건강한 가치를 잘 모릅니다. 우리는 평화시에는 평화의 소중함을 잘 깨우치지 못합니다. 우리는 마찬가지로 김대중 대통령이 생존해 계실 때 그분께서 이룩하신 업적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잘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저질렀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니 김대중 대통령의 빈 자리가 얼마나 크게 느껴지는지요. 이천 년 모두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 감격의 순간, 그 감격의 순간을 경험한 지 벌써 십육 년이 지났고 그동안 우리는 수많은 종류의 사건들을 경험했고 우여곡절을 겪었고 여러 가지 깨우침이 저희들에게 있었습니다. 평화와 번영의 길로 북한 사회를 이끌어내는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그리고 북한을 비핵화한다는 것도 얼마나 힘든 일인지, 또한 남북 간의 상호 신뢰를 쌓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어려운 것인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었습니다.
존경하는 이희호 여사님, 내귀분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육 일오 남북정상회담 십육 주년을 맞이하여 제가 두서없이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천구백구십팔 년 제십오 대 대한민국 대통령 취임사에서 고 김대중 대통령은 북한에 대해 삼 대 원칙을 밝혔습니다. 첫째, 북한의 어떠한 무력 도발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둘째, 우리는 북한을 해치거나 흡수할 생각이 없습니다. 셋째, 남북 간의 화해와 협력을 가능한 분야부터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 년 뒤인 이천 년 유월 십오일 평양에서 역사적인 첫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남북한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평화통일의 벅찬 기대로 흥분의 도가니가 되었던 것이 엊그제 같습니다. 하지만 십육 년이 지난 지금 남북관계는 한치 앞을 가늠하지 못할 만큼 깜깜하고 가슴 답답합니다. 이산가족 상봉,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남북철도 육로 연결사업, 한반도 에너지개발기구 경수로 건설 등이 사실상 모두 중단된 상태입니다. 내 탓, 내 탓을 떠나 이제 남북관계는 지난 냉전 시대로 되돌아간 듯 꽁꽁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오늘 밤 저는 우리의 정치 현안 가운데 한반도 평화 통일에 관한 네 가지 질문을 스스로 제기하고 제 나름대로 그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렇습니다. 누군가 저에게 대한민국 헌법이 대통령에게 준 권한이 아니고 유일한 의무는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언제 어디서나 서슴지 않고 조국의 평화통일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조국의 평화통일이라는 이 대답은 제가 갑자기 지어낸 것이 아니고 헌법 전문과 대통령 취임선서 조항을 포함 헌법에 다섯 군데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그렇다면 평화 통일에 대한 우리의 일차적 협상 상대는 누구이고 가장 큰 걸림돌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주저없이 북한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이 대답은 북녘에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김일성 정권이 출범한 이래 그의 아들 김정일을 거쳐 지금 이 순간 그의 손자 김정은 정권에 이르기까지 언제 어디서 저에게 물었어도 똑같을 것입니다. 누군가 왜 북한이며 도대체 왜 그렇습니까? 하고 되묻는다면 제 대답은 뿌리 깊은 전통 왕정과 공산 전체주의가 접목된 김씨 삼 대 세습 독재체제 이야기를 해야 하겠지만 오늘 저녁엔 그럴 시간이 저에게 없습니다.